네, 반갑습니다. 손미경 신중년 건강 코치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밖을 나와서 이렇게 걷고 있는 동네 한 바퀴를 걷고 있는데요. 아, 물이 또 다 말라버렸어요. 이렇게요. 좀 빨리 좀 비도 좀 내리고 그래서 여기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렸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이제 곧 코로나가 또 해지된다고 하니 우리 좀 힘내서 생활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저도 힘내려고 왔습니다. 힘 좀 받아가겠습니다. 네, 저기 보이는 새가 왜가리인가요? 왜가리 같은데요. 이상하게 올 때마다 혼자예요. 혼자. 너무 쓸쓸하게 보여서 좀 마음이 안 되는데 엄마 새는 아닌 것 같고요. 왜 혼자일까요? 다 같이 없을까요? 가족이 있을 텐데. 오늘따라 요 한 마리가 되게 외롭게 보이는데요. 혼자 다니는데도. 자, 어디 갔을까요? 짜잔. 오, 저기 있네요. 네. 아, 저도 오늘 이렇게 씩씩한 하루 되기 위해서 걸으러 왔는데 한참 보고 있습니다. 아, 아니에요. 여기 한 마리 있고요. 자, 저기 한 마리가 더 있어요. 그렇죠. 이렇게 한 쌍으로 이렇게 있어야지 보기가 좋지요. 네, 우리 삶도 같은 것 같아요. 혼자 이기보다는 둘이 함께 하는 그런 같이 있는 삶, 이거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동네 한 바퀴를 돌면서 이렇게 새로운 사실을 제가 발견합니다. 네, 둘이 하나가 되는 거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지금부터 계속, 아니 지금이 아직 이제 한 20분 걸었는데요. 또 좀 더 열심히 걸으면서 또 체력 관리도 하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